안녕하세요. 패밀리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인천 부평구 부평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. 지금 제 앞쪽으로 학교 보고 계신데요. 여기 부평고등학교 바로 옆에 있는 현장입니다. 고등학교 주변으로 이렇게 빌라들 모습 보고 있고요. 이쪽 방향으로는 앞으로 대단지 아파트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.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조금만 걸어가시면 칠 호선 굴포천역까지 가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. 부평 신트리공원도 도보로 이용 가능한 현장이고요. 저희 주변 보시면 이렇게 빌라들 단지 보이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오늘 저희 보실 현장은 이곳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자주식 주차 가능한 현장이고요. 이쪽 옆으로도 넓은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 깔끔하게 수리가 완료된 현장인데요. 자세한 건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한번 살펴보실게요. 네, 안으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. 여기는 사 층 중 일 층에 있는 현장이고요. 방 세 개, 화장실 한 개, 베란다가 한 개 있는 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입니다. 앞쪽으로 지금 방이랑 화장실 모습 보고 계신데요. 먼저 전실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 단 키높이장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오른쪽으로 방 두 개 있는데요. 먼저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으로 있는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방이고요. 지금 보시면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이쪽으로 보시면 옆에 단지 보이고 있는데 답답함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. 일 층인데도 한 계단 올라와서 있는 일 층이라 이렇게 보시면 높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. 네, 첫 번째 방이었고요. 앞쪽으로 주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. 다음 같은 방향으로 위치해 있는 안방 모습입니다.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어요. 지금 보시면 이쪽으로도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이쪽도 방금 보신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은 방향으로 위치해 있습니다. 뒤쪽에서 이렇게 멀리 보여드리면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넓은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
앞쪽으로 일자형 주방이 있는데요. 그 옆으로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. 지금 여기는 이렇게 공간을 터서 거실처럼 사용하고 있으신 공간인데요. 이쪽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. 이렇게 방 필요하신 분들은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거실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쪽으로는 베란다 설치돼 있고요. 보시면 벽면으로도 이렇게 수리가 완료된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바닥도 전부 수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. 보일러 설치 잘 돼 있고요. 보일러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제품이고요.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수전도 나 있어서 이쪽 방향으로 세탁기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앞쪽으로는 지금 골목가 모습 보이고 있고요. 위쪽으로 보시면 건조대도 설치 잘 돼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세 번째 방까지 보셨는데요. 지금 왼쪽으로 욕실 보여드릴게요. 욕실 보시면 이렇게 앞쪽으로 코너 선반도 위치 잘 돼 있고요. 환기창, 그다음에 수건장과 변기, 세면대, 샤워기까지 이렇게 잘 돼 있고요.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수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그다음 뒤쪽으로 일자형 주방 모습이고요. 주방도 보시면 상부장, 하부장 굉장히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수리가 완료된 모습이고요. 이렇게 타일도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. 앞쪽으로는 환기창도 잘 돼 있고요. 대형 싱크볼, 그리고 삼 구 가스쿡탑까지 이렇게 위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위쪽으로 보시면 등도 이렇게 포인트 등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이쁘게 돼 있는데요. 이쪽 벽면으로 보시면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이쪽으로 냉장고랑 설치하시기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. 뒤쪽에서 전실도 한번 멀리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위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인천 부평구 부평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. 사 층 중 일 층에 있는 현장이었고요. 방 세 개, 화장실 한 개, 베란다가 한 개 있는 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입니다. 여기는 칠 호선 굴포천역까지 구 분 걸리는 현장인데요. 부평 신트리공원도 오 분 걸려서 가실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. 신트리공원 쪽으로 빵집이랑 은행 등 근린 생활시설도 굉장히 많고요. 대단지 아파트 인근에 있어서 주거 인프라가 매우 좋은 현장입니다. 부평중 부평고도 바로 옆에 있어서 학군도 굉장히 좋고요.
네, 학교는 개흥초, 부평동초, 부평중, 부평고가 이 분 내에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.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왼쪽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. 그럼 이만 안녕!